안녕하세요. C언어 이번 시간에는요, 조건문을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조건문 중에서도 if라는 조건문을 활용을 해서 내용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문은요, 내가 원하는 조건일 때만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printf를 합니다. 어떤 내용을 입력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메인 함수가 컴파일 되면서 바로 printf가 출력이 되도록 되겠죠. 그런데 내가 특정한 조건일 때만 printf가 일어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그때 if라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되고요. 자, if라는 조건에 맞았을 때 이 printf 구문을 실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if라는 조건문은요, if라고 썼으면 조건문이라고 그랬으니까 어떤 조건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안에 조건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구문이 들어가는데요. 이때 문법상 주의하셔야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if하고 괄호한 다음에 세미콜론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if하고 세미콜론을 적는다는 거는 세미콜론 이번 문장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 문장과 이번 문장을 같이 연결해서 생각하지 않아요. if 구문 조건에 해당되는 내용을 수행할 때에는 두 가지 중에 하나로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안으로 들여쓰기 한번 하고 바로 입력하는 방법. 자, 무조건 들여쓰기는 하는 게 좋지만 들여쓰기 해서 이렇게 한 줄만 입력할 때는요, 이렇게 지금처럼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 안에 실행해야 될 내용이 많아요. 뭐 조건에 맞을 때 1도 출력하고 2도 출력하고 3도 출력을 해야 된다. 뭐 이 행동도 하고 저 행동도 해야 된다. 그럼 여러 가지 행위를 해야 될 경우에는요, 괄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괄호 안에 내용을 적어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 이 안에 어떤 많은 수많은 내용들이 있다 하더라도 이 조건에 맞을 때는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서 홀수랑 짝수를 구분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까요? 짝수인지 홀수인지. 자, 그러면 짝수일 때는 짝수입니다. 출력하면 되고요. 홀수일 때는 홀수입니다. 출력을 하면 돼요. 여기에 짝수입니다. 자, 여기는요, 홀수입니다. 하나는 짝수고요. 하나는 홀수예요. 그러면 짝수는 짝수 때, 홀수는 홀수 때 입력을 하면 되니까 아래로 띄워놓고요. 자, if 만약에, 그럼 만약에 어떤 수가 짝수인지 홀수인지 알려면 그 수에 대해서 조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수를 하나를 입력을 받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위에다가 변수 하나 설정해 줄 거고요. int 변수 1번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내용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우리 지금 뭐 했냐면 변수를 선언을 했습니다. 변수를 선언을 하고 나서 만약에 이 변수가 짝수면, 짝수, 이것도 문법에 맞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한국말로 이해를 했을 때 넘버 01번이 짝수이다 라는 것을 표현을 한 건데요. 문법상으로는 오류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등호가 하나가 더 들어가야 돼요. 이거 나중에 대입 연산자랑 같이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릴게요. 계속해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요거는 같다라는 뜻이고요. 하나가 들어갔을 때는 오른쪽에 있는 내용을 왼쪽에 담겠다 하는 겁니다. 요거 처음에는 좀 혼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오류가 날 때마다 계속 그냥 고치시면 되고요. 특별히 외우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짝수일 때 그러면 이 뒤에 짝수를 구하는 공식이 들어와야 되겠죠. 그러면 짝수일 때 짝수입니다. 출력했어요. 우리 한 줄 출력할 거니까 괄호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은요. 만약에 홀수면은요. 홀수입니다가 출력이 되면 되겠죠. 자, 끝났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말로 썼으니까 문법상 C 언어 문법에 맞게 고쳐줄게요. 자, 만약에 짝수라면, 만약에 짝수인데요. 이 짝수라는 건 어떻게 판별을 하냐면 짝수의 특징을 가지고 판별을 하는 거죠. 짝수의 특징은 뭐죠? 짝이 지어져 있다는 거예요. 짝이 지어져 있다는 것은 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져야 짝수예요. 하나라도 남으면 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것을요, 나머지로 계산을 하는데 우리 사칙 연산 해봤었어요. 나눗셈, 곱셈, 덧셈, 뺄셈 네 가지 외에 나머지 연산자라는 게 있습니다. 나머지 연산자는요, 퍼센트를 사용을 해요. 자, 어떤 수가 입력이 됐을 때 그 수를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면 이게 바로 짝수의 공식이에요. 그럼 홀수는요, 나머지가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이 되죠. 자, 1이면 홀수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 하나 더. 초기화 없어요. 이 안에 값이 어떤 값이 들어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C 언어에서는요, 이렇게 변수를 하나를 만들어 놓고 빈 공간을 만들었는데 그곳에 내가 임의대로 값을 넣지 않았어요. 그러면 C 언어가 자기 마음대로 아무 값이나 막 집어 던져요. 이걸 쓰레기 값이라고 하는데요. 아무 값이나 막 던지게 되니까 그 값으로 우리는 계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둘 수는 없죠. 그래서 scanf를 사용을 해서 사용자한테 입력을 받을 겁니다.
Scanf 해서 %d 입력 받고요. 여기에다가는 ampersand 하고 변수 적어주시면 이 변수 안에 값이 대입되고요. 변수 안에 대입된 값들을 검사해서 짝수인지 홀수인지 판단을 시켜줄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컴파일 합니다. 자, 값을 입력하래요. 값을 입력하겠습니다. 3 입력했어요. 홀수 맞네요. 자, 한 번 더. 8 짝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홀수와 짝수를 판단하는 것으로 간단하게 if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기초적인 방법으로 if 구문을 해볼 수 있는 것은요, 뭐 5의 배수입니다. 3의 약수, 20의 약수입니다. 아닙니다. 뭐 이런 것들 판별할 수 있는 거. 그런 프로그램들로 다양하게 생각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이번 시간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